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바이오로그디바이스입니다. 바이오로그디바이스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바이오로그디바이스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거래량이 좀 급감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개인 쪽에서 많이 수급이 들어오면서 오늘 좀 많이 밀렸어요. 많이 밀렸다. 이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오늘 5,750원을 다시 넘어가면 매수 관점으로 다시 한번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못 넘어갔어요. 그러면 얘도 일단 없어졌고요. 얘도 없어졌고, 어저께 이제 말씀드릴 때 5,150원 라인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를 이탈했고 다시 밀렸고, 그 다음에 4,990원 라인도 이탈을 했어요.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얘는 5분봉으로 이제 하락 N장을 잡으면 여기 4,970원 정도 잡아드린 것 같은데 여기 근처 와서 이제 rebounding이 나왔기 때문에 요게 이제 없어진 거죠. 없어지고, 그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이제 하락 N장을 잡으면 이제 조그만 N장 정도 이제 얼추 줬거든요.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요 추세대 하단까지 한 번 더 빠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마지막 N자형이 여기서 내려오는 N자형이 큰 N자형이었기 때문에 요렇게, 그러니까 4,710원, 20원이 여기 전저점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구간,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4,990원, 5,150원을 넘어가야 되겠죠. 근데 이번에는 여기 넘어가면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5,750원 보다 이제 여기서 rebounding이 나오는 자리니까 여기 넘어가서 안착하면 그러니까 넘어갔다 눌렸다 다시 넘어갈 때 매수 관점으로 보겠다, 이 얘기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여기서 이제 빠지는, 요렇게 빠지는 N장이 5분봉상의 그 N자형도 있지만 얘가 큰 N자형이에요. 얘가 이렇게 밀릴 수 있는 게 그러니까 4,410원 요 정도가 여기 전저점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라인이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얘는. 그 다음에 여기 추세대 하단도 한번 있긴 있는데 여기서 rebounding 강하게 안 나오면 밀린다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크게 밀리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밀리는 거죠. 이런 식으로도 밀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봉으로 보시면 크게 밀리게 된다면은 여기 전저점을 여기를 이탈하는 거니까, 이렇게 큰 N자형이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5,150원 넘어가면 한번 이번에는 따라 들어갈 만하다. 대신 목표치 좀 짧게 잡아야 되겠죠. 짧게. 그러니까 너무 큰 수익을 요즘엔 바라지 마시고 매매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. 그 정도 관점으로 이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이 정도 관점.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빠지게 된다면 조금 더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어요. 4,000원까지도. 예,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